야, 지금 그냥 무작정 서울에서 타고 그냥 왔더만은 뭐 지금 성환이는데 이게 뭐 생전 처음 와보는데 아까 평택을 지나더라고. 평택을 지나려고 지금 그런데 아, 지금 뭐 들녘에 모를 거의 다 심었네. 많이 심었네. 완전히 다 심은 건 아닌 것 같고 많이 심었네. 야, 참 정말로 정말로 참 신록의 계절입니다. 정말. 예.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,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. 님은 뭇같이 까딱았는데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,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, 난 어쩌란 말이냐. 야, 좋습니다. 정말로 정말 좋아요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길에 뿌리오리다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절여받고 가시옵소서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. 야, 정말 참 좋습니다. 참말로. 예. 대한민국 그 좁은 것 같아도 말이지 이렇게 뭐 그 놓으면은 힐링도 되고 정말 좋아요. <clears throat> 사람이 내가 72인데도 뭐 나이는 먹어도 마음은 똑같아. <laughs> 한마디로 철이 안 든다는 이야기지. <laughs> 이게 뭐 성환이라고 하면.